원래는 이낙연이가 호남 사람 아니야. 거기는 이게 저 이게 이게 법정포.
전주, 전주 사람이야. 응.
근데 저 여기는 이재명이 경상도 안동 안동 사람이고
대구, 대구 사람이야.
어, 거기서 좌반 많이 나와. 오늘 강원도잖아.
보통 솜씨가 아니다. 아, 대단.
충청도도 많이 나오고
네?
내가 하모니카 한 1년 배웠는데 나는 막, 없지 뭐니.
그러니까 일본 돼.
<laughs> 1년 배워가 안 돼.
세상이 거의 경기도 인구가
하모니카 55년.
55년 돼.
많아.
예, 55년 불었어요.
내가 보이. 대단해, 대단해.
여기는 충청도 뭐
색소폰,
금년에 연세가 얼마나 되셨,
네,
색소폰 10년.
연세가?
천만 좀 넘어.
나이가.
맞네.
좀 힘들어서 조금 있다가.
어? 나이가 얼마나?
나이 70.
아이고, 나보다 10년 밑인데, 그래도 정정하시다.
만 다 아직 안 되고, 경기도
네?
정정하셔.
800만.
아, 뒤에 보면 청소년 몸매요.
그러니까 저만의 서울 인구 들어가네.
아, 기운이, 기운이 딱!
지금 뒤에 보면 청소년 몸매라고.
아, 청소년 몸매 이상이라.
경기도는 순위가 60개가 넘어버려.
이런 바지 입고 다니는 사람 있으면 보 나오라 그래.
아, 최고다.
멋쟁이는 뭐 못 입는 지금. 못,
안산시, 안산시,
최고, 최고.
어?
아산시.
몸매가 잘 빠졌어, 못 빠졌어?
아, 잘 빠졌어.
잘 빠졌지?
멋지다.
나이 70이면 이건 뭐 완전 뭐 청소년이야.
못해. 20개가 넘어.
대단해.
어?
그러니까 내가 한방 많이.
인물도 참 잘생겼어.
인물도 잘생겼다고?
아, 잘생겼어.
안경 벗으면 더 잘생겼고.
아유, 아, 참, 참, 참. 아, 여자들 많이 따랐겠는데.
여자들 옛날에 한가닥 했죠.
대단해, 내가 보이.
아 이거 치 내가 원래 드러머야 드러머.
그러면,
어.
오늘 강원 몇
드럼 40년 쳤어 드럼. 딱, 딱, 딱,
야, 여자들은
딱,
아, 좋다.
허벌나게 따랐겠는데,
딱.
좋다, 좋다, 좋다.
아, 돌아가는 게 됐잖아 봤어. 딱 됐잖아 스타일.
어, 좋아.
어. 드럼 40년 쳤어 40.
아, 대단하다.
캬바레에서 캬바레에서 20년.
여자들만
김태원 이상이다.
어.
허벌나게 그냥 따라꼈다.
그러니까 팔방미남이야.
최고. 아이, 생긴 것부터 막, 아, 잘생겼어.
에?
국민의힘은 잘 안 되겠지.
요번에 무슨 노래 불러드릴까?
아, 목소리 누르더니 내가 눈물 나온다.
국민의힘 안 되겠어.
이제 이거 체인지해가지고 물어라 열풍을 한번 할게.
그 사람 된다고 또 직접 안 떨어지잖아.
울어라, 열풍아. 야, 와, 정말 잘 왔다.
하모니카가 여덟 개가 갖고 와야 돼, 여덟 개. 지금 세 개 가져왔어.
국민의힘 된다.
내가 저 구리에 사는데 이쪽으로 오늘 이리 왔거든. 이리 오고 싶어가. 내가 형씨 만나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은행 금리가 막 타보려고 그래. 그래야 우리나라에 비싼 사람들이 빨리 팔아서 갚으려고 막 집을 막 매물을 깎아.
그렇지?
응. 그럼 은행 소비할 때막 우리가 더 내고 더 사고 막 그런 그래서.
어이, 어이.
아니야, 진짜 팍 떨어져 버리면, 저 저기는 망하겠네.
아니야, 일본도 지금 우리, 저 우리나라보단 훨씬 비싸진 나라가 지금 특별히 3분의 1. 세계에서 일본이 제일 비쌌는데 지금은 지금 두바이가 제일 비싸고 그다음 우리나라. 두바이, 우리가 더 비싸고 두바이가 두 번째 우리나라.
은행 빌리는 사람들.
만- 만약에 떨어지면 망하겠네?
그러지. 그러니까 금리가 많이 올라야 돼. 그래야 집 사고 좀 불안해.
금리가 올라.
금리, 금리가 너무 싸니까 막, 너드나들어도 막 집을 좀 사갖고.
금- 금리가 올라가. 금리가 올라가면 대출, 없는 대출 못 할 텐데.
응?
없는 대출 못 받아.
금리가 뭐, 올라가지만, 금리가 안 올라가고.
올라가지.
금리 올라야지.
아, 이거 봐.
금리가 싸니까 막 이렇게.
오, 오.
대출, 대출 할게. 대출.